나 이제 그 소리 한 거지.
중문에 이어 자물쇠까지 한 번 더. 안전에 안전을 기한다는데요. 그래도 도둑은 매순간 틈을 뚫고 들어왔답니다.
이거를 이렇게 궁상맞게 해놓고 사는 거야. 베란다인데 저 창살 들고 들어오니까.
촘촘히 쳐놓은 쇠창살 사이로 침입한다는 도둑. 대체 도둑은 언제부터 여인을 노리고 괴롭혔던 걸까요?
2004년 9월 15일 날 이사를 갔는데 10월 달부터 시작이야. 도둑이. 꽁치를 두 무더기 사다 놓으면 한 무더기 가져가고 계란도 두 무더기 싸서 사다 놓으면 한 무더기 두 무더기 내로 가져가고.
14년 전 외출후 돌아와서 놀랄 수밖에 없었다는 여인. 잠궈놨던 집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인데요. 이미 도둑이 다녀간 후였답니다. 그날 이후 아무리 문단속을 해도 여인의 집을 끈질기게 침입하고 있다는 도둑.